어? 우와!
커뮤니티 하우스에 입주한 주민 여러분, 환영합니다. 주민 여러분의 상호 이해를 돕기 위해 주민분들의 속마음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재밌네.
발언의 주인은 공개되지 않습니다.
그렇구나.
동성애는 후천적 오류다.
오.
대한민국은 남자가 역차별받는 사회다. 상속세는 더 떼어가야 한다. 빈곤은 국가의 책임이다. 최저임금은 사람들을 더 나약하게 만들 뿐이다. 경쟁하지 않는 사람들은 도태되는 것이 맞다.
아, 좀 깜짝 놀랐어요. 아, 나랑 정말 생각이 정반대에 있는 사람들이 있구나. 근데 와, 저렇게까지 강하게 오, 저런 사람들이 함께 있구나.
아, 맞아. 우리 다 이렇게 하하호호 하고 있지만 성향적으로는 분명히 다른 사람들을 모은 거였지. 오, 그런 분이 진짜 와 있구나. 이게 안에 있구나. 누굴까?
맨 처음이 이제 동성애는 후천적 오류다.
너무 말이 <laughs> 어떤 사람들이 들었을 때 아플 수 있겠다? 제 경험상으로 동성애에 대해서 그렇게 굉장히 반발심을 드러내는 경우는 보통은 여자분보단 남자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그레이님 아니면 슈퍼맨님?
왠지 강한 남성들이 <laughs> 내뱉는 듯한 또 워딩이어서 다크나이트 아니면 슈퍼맨.
상속세 더 떼가야 된다 해서 이제 약간 헐 했었고요. <laughs> 아니 뭘 어떻게 더 다 내놓고 썩 꺼져라 거의 이 수준이잖아요. 그래서 <laughs> 이게 저런 발상은 도대체 누가 했을까?
경쟁하지 않으면 도태된다는 거는 뭐 인류뿐만 아니라 모든 생명체의 역사가 그런 것 같거든요. 좀 잔인하다, 냉정하다 이런 생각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현실을 아주 냉정하게 보자면 끊임없는 경쟁 속에서 발전하고 경쟁에서 뒤떨어진 사람들이 또다시 사로잡기 위해 절치부심하면서 더 노력해서 뛰어넘고, 문장의 명제 자체가 틀렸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
최저임금은 사람들을 더 나약하게 만들 뿐이다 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이 우리 중에 어쨌든 있다는 거고, 아마 한 명은 아니겠죠? 저는 기본적으로 어떤 세상을 상상할 때 내가 어떤 인간이 되어도 너무 불행하지 않은, 너무 그 세상이 두렵지 않은 세상이 되기를 바래요. 그래서 내가 동성애자라면, 내가 장애인이라면, 내가 휠체어를 타는 사람이라면 이런 가정을 했을 때 이 세상이 너무 두렵지 않았으면 하거든요. 근데 그런 경쟁을 부추기고 사람들을 이렇게 울타리 없이 만드는 일들이 불행하게 만든다고 생각해요. 우리 모두를.